안녕하세요. 농구대학 원석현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촬영이 있어서 여기 이랜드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요. 그동안 당신의 코비를 찾습니다의 최종 심사를 담당해 주실 맘바크루를 저희가 소개해드렸는데요. 첫 번째 손대범 해설위원, 두 번째 하승진 선수 이렇게 공개가 됐었는데 오늘 마지막 맘바크루를 저희가 여기서 공개하려고 합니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팬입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세상에. <laughs> 그 사이 수염이 많이 자라셨네요.
예. 아유, 면도를 안 했더니 예. 농구 팬들이라면 너무나 익숙한 배우이자 해설위원이자 MC이자 심판이자 <laughs> 이사님이자 유튜버이자 직업이 너무 많아서 별명이 십잡러.
네.
예, 별명이 십잡러이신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농구를 사랑하는 한 남자, 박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농구에 대해 워낙 또 박학하신데 코비에 대한 추억도 조금 있으실까요?
아, 코비는 그 인물 자체가 추억인 것 같아요.
아,
코비와 함께 성장을 했고, 코비와 함께 경기를 봤고, 코비와 함께 농구를 했고, 코비가 신인 때 드래프트가 되고 나서 정말 약간 어떻게 보면 망나니였잖아요.
그렇죠.
막 선배들 막 까고 뒷담화하고 그러다가 인간 코비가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우리 다 함께 봤잖아요.
예.
그러니까 고등학생 시절부터 철없던 코비가 철이 들고 베테랑이 되어가고 아이의 아빠가 되어가고 레전드가 되어가는 그 과정을 보면서 그 자체가 추억이 아니었을까.
오늘 이렇게 저희가 박재민 배우님을 모시고 본격적으로 당신의 코비를 찾습니다. 온라인 뮤지엄에 들어가서 함께 가입도 해보고 투표도 해보고 이 모든 게 정말 순식간에 이 영상 하나만 보면은 뚝딱 되니까 지금부터 따라오시죠.
네. 그렇죠. 네. 네.
온라인 뮤지엄에 들어오면은 가장 먼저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네. 회원가입을 네.
근데 사실 이 회원가입이 엄청나게 귀찮잖아요.
아,
근데 회원가입이 정말 쉬워요. 예, 이메일 주소.
그래요. 네, 이메일 주소 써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메일 주소랑 이 비밀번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닉네임만 그냥 입력을 하면은 그냥 회원가입 끝입니다. 예. 쉽잡스. 네. 회원가입 신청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예.
어머, 어머, 너무 간단하다.
그쵸. 이러면 이제 아, 그런 거 없어요.
뭐 집 주소 넣고 막 우편번호.
아, 그런 거 없어요. 1분이면 끝납니다.
로그인 됐습니다. 그럼 여기 들어와서 이제 저희가 뭐 투표도 할 수 있고 직접 글을 올릴 수도 있고.
맞습니다. 예. 물품들 한 번씩 보겠습니다.
태진 아빠님께서 와, 홀로그램으로 모으셨구나.
야, 이거는 레이커스 팬이면은 가슴이 안 설렐 수가 없다.
잠깐만, 이분은 진짜, 어머!
예. 이거는 한 장으로.
야, 이걸 갖고 있다고? 아,
와.
와, 왜 이게 유니폼 로고 패치를 여기 있잖아요.
우와. 예. 예, 예.
그러니까 안에 있는 걸 떼서 사이즈 있는 그거를 자른 다음에 공식 approve 됐다는 요 공식 로고를 잘라서 갖다 붙인 거예요. 어머어머, 야, 이건 무조건 좋아요다. 태진 아버지.
태진 아버지. <laughs> 태진 아빠님, one of one이라니 이런 귀한 매물이 이 땅 대한민국에 있다니.
와.
나중에 자녀에게 물려줘. <laughs> 댓글 등록까지 딱 해주시면은, 아, 이거 나중에 이제 컨텐츠로 공개가 되면은 또 얼마나 뿌듯하시겠습니까? 씹잡스 이거 보시면서. 예.
아, 대단하다. 요거 좀 궁금하다.
예.
이게 지금 조회수가 얼마 안 되는데.
그쵸. 아무래도 농구 팬분들이다 보니까 이 야구,
야, 저거, 우와! 이게 있다고?
어머!
이게 왜냐하면 코비가 시투를 한 적이 있어요.
예. 그쵸. 다저스랑 또 이제 인연이 깊잖아요.
그렇죠. 초대도 많이 됐었는데 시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머, 맞네, 맞네.
그쵸.
진짜로?
정품 인증서까지 일단 뒤에 있으니까.
이게 우리나라에 있어?
예.
이게 왜 우리나라에 있지?
저는 여기 MVP까지는 그냥 그렇다고 봤거든요. Limited edition one of one 이걸 보고 지금 소름 돋았어요.
야, 난 요거 볼 것도 없다.
바로.
One of one 전 두 개 뽑겠습니다.
아니, one of one에 되게 약해지네요.
One of one. 아, 왜? 코비가 one of one이니까.
아, 그렇죠. 예. 코비가 단 한 명이었듯이 야구공에 또 이제 코비 사인은 단 하나. 네, 오늘 이렇게 당신의 코비를 찾습니다. 회원가입부터 투표까지 박재민 배우님과 함께 해봤는데요.
아니, 사실 처음에 리스트를 봤을 때, 야, 이건 너무 많지 않다. 코비를 추억하는 사람이 이렇게밖에 없나라고 걱정했는데, 보니까 알겠네. 저도 지금 보면서, 야, 나도 한번 뭐 좀 올려봐 했는데, 아니, 범접이 안 되네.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나도 한번 올려볼까 하고 들어왔다가 이 one of one 보고 댓글만 가고 좋아요만 누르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건 이랜드 뮤지엄이 잘못했네. <laughs> 야, 근데 이랜드 뮤지엄의 급이 이 정도라는 걸 좀 느낍니다. 왜냐면 이랜드 뮤지엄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이랜드 뮤지엄 안에 전 세계 one of one 수집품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거 말해도 되나?
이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살짝 전시품들을 조금 보고 왔거든요.
예. 진짜 미쳤어요, 정말로.
진짜 조금 보고 왔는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 놀랄 준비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 공모전 지금 보시고 야, 이거 내 거 올려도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제가 좀 장난처럼 좀 얘기를 했는데, 예, 이게 뭐 물품이 얼마나 귀하고 이거를 떠나서 여러분들의 투표와 좋아요에 따라서 일단 최종 심사까지는 좋아요만 높아도 다 가거든요.
하지 마세요. 아, 올리세요.
예, 이제 그렇게 최종 심사까지 올라가게 되면 우리 맘바크루 하승진 선수, 손대범 해설위원, 그리고 마지막 박재민 배우님까지 이 맘바크루 분들이 모여서 최종 심사를 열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네. 네. 그렇죠. 여러분, 지금 말씀드리는데 좋아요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금 친구와 사돈의 삼촌까지 그리고 동창생들 다 모으면 1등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힌트를 드렸으니까요.
네.
늦지 않았습니다.
<laughs>
지금이라도 바로 회원가입하셔서 공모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럼 박재민 위원님과는 저희 이제 하승진 선수, 손대범 해설위원과 마지막 최종 심사위원 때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야, 여러분 오늘도 맘바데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신의 코비를
샀습니다!